안녕하세요. FL투자그룹입니다. 오늘은 해외 선물 나스닥 종목으로 하루에 50만원 이상 수익 내는 방법을 알려드리려 합니다. 해외 선물은 현재 시장 변화에 상관없이 당장의 흐름에 맞춰 대응하는 게 가능합니다. 먼저 추세 보는 방법부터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화면에 보이는 파란색 선이 보이실 겁니다. 차트 위아래로 형성되어 있는 파란색 선이 얘네들의 추세 흐름입니다. 얘네들이 움직이는 방향으로 이렇게 추세가 나오는 걸 볼 수가 있는데, 이 차트의 특징을 이용해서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. 그중 대표적인 가장 큰 방법으로서는 지금 제가 빨간색으로 표시한 캔들이 긴, 일반적인 차트의 캔들보다 좀 긴 캔들을 보셨을 경우에 일단 첫 번째 있는 이 캔들, 1시간봉 기준으로 했을 때 캔들이 윗부분에서 이렇게 끝나 있다 하면 여기서 이제 매도 계약을 들어가 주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두 번째는 파란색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. 여기 이 파란색 구간에서 캔들이 또 길게 형성이 됐는데 이번에 음봉이다. 그러면 다음 봉이 이제 양봉으로 전환되는 시점인 이 끝자락에서 매수 계약을 들어가시면 됩니다. 그러면 보시다시피 이런 식으로 수익이 나는 걸 볼 수가 있고요. 두 번째로는 가장 쉬운 방법 중에 하나는 일단은 캔들의 봉이 변환되는 시점에 들어가는 것도 괜찮습니다. 예를 들어서 주황색으로 표시를 해드리자면 여기 구간과 여기 구간, 여기 앞에 두 구간은 동일하고요. 지금 주황색으로 표시한 구간을 보시면은 캔들이 음봉에서 양봉으로, 여기도 음봉에서 양봉으로, 여기도 음봉에서 양봉으로 변환되는 시점이 있는데요. 이 구간에서 매수 계약을 진입해 주시면 되고요. 반대로는 분홍 색깔로 보여드리자면 음봉에서 양봉으로 바뀌는 구간, 이런 구간에서도 매수 계약으로 진입을 하셔서 충분히 수익을 볼 수가 있습니다. 보통 차트를 보시면은 이렇게 박스 안에서 움직이는 경향을 볼 수가 있을 텐데요. 이 박스 안에서만 매매하는 것을 또 박스권 매매법이라 합니다. 좀 더 정확히 보여드리자면 가장 높은 구간에서 매도 계약 진입, 가장 낮은 구간에서 매수 계약으로 진입, 동일하게 매수 계약 진입해 주시고요. 또 가장 높은 구간에서 매도 계약 진입, 이런 식으로 하는 박스권 매매도 존재하기 때문에 초보자분들도 이렇게 공부를 하시면은 누구나 하루에 50만원, 100만원 수익 낼 수가 있습니다. 조금 더 집중적으로 공부를 원하신다거나 안내를 원하신다면 영상 설명란에 있는 링크를 통해 가지고 성함과 숫자 2 이런 식으로 남겨주시면 친절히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